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주부터 이제 공매도가 시작되죠. 어, 따라서 어, 지난주 금요일 생각보다 코스피가 많이 빠졌습니다. 원달러도 천백십 원대를 회복했고, 자, 이제 공매도가 본격화되고 우리 증시가 조정을 받으면은 어, 원달러가 어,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원달러 전망 해보겠습니다. 뉴욕시장, 어, 미국 증시 전반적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큰 폭으로 빠졌습니다. 나스닥 영 점 팔오, 다우 영 점 오사, 에스앤피 영 점 칠이 정도 이렇게 빠졌는데, 어, 미국 기업들 이제 실적이 이제 발표되는데 전체적으로 실적들 좋게 나오고 있어요. 좋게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서프라이즈, 그렇게 놀랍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는 모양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인도, 브라질에서 코로나 재확산 소식, 중국의 제조업 지표가 이제 둔화되고 있다는 사실에 투자 심리가 위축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고 우리 원달러는 많이 올랐습니다. 천백십칠 원 칠십육 전 역외 시장에서 거래됐고, 어, 달러 지수가 올랐습니다. 달러 지수는 이제 월말을 앞두고 이제 차익 실현, 그동안 이제 달러 지수를 갖다 매도, 매도, 매도를 친한 부분을 갖다가 차익 실현하는 그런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어, 미국제 수익률은 뭐 일 점 육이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고, 어, 금 가격은 강보합권, 유가는 좀 빠졌고요. 비트코인 오만 육천 달러 부근에 거래되었습니다. 어, 다우 차트를 일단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이 부분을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이 상승 갭이 발생을 했고 상승 갭을 메우지 못하고 계속 지금 올라갔습니다. 한 이만 팔, 이만 구천에서 이제 삼만 삼천까지 올랐는데, 자, 만약에 이 부근에서, 이 부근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조정을 받는다면은 제가 볼 때는 가능성은 조금 있습니다. 이 갭을 메울 가능성요. 자, 외환시장 보겠습니다. 외환시장 보시면은 달러는 강세를 보였고 중국 위안화는 음, 육 점 사칠 위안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국 경제지표가 어, 그렇게 좋, 좋, 예상보다는 좀 나쁘게 나왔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달러가 어, 조금 위안화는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어, 영, 유럽, 유럽의 경제 지표가 조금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경제 성장률이 어, 마이너스가 아마 나왔습니다. 어, 따라서 어, 유로가 약세, 유로가 약세를 보였고요. 유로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일 점 일에서 아마 일 점 이공으로 떨어졌고요. yen, 달러 yen이 좀 많이 올랐고요. 이건 아시아 시장 개장되고 나서 제가 가격을 보기 때문에 플러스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위안화는 달러 위안화는 육 점 사칠 위안에 거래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캐나다 달러가 계속 사월 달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 뱅크 오브 캐나다가 아마 긴축 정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캐나다 달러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어, 파운드는 어, 영란은행 정책 회의를 앞두고 조금 어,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라틴 아메리카 통화들은 많이 빠졌습니다. 어, 월말, 월말을 앞둔 어, 매도세. 그런데 사월달에는 실질적으로는 이제 강세를 보였고, 어, 위안화는 이 개월 최고치에 거래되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루블화가 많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칠십오에 거래되고 있고, 어, 러시아 아마 주식이 많이 어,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오월달에 아마 어, 긴 연휴가 있는 모양입니다. 어, 남아프리카 랜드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달러는 어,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 달러 반등 때문에 어, 우리 원달러도 여기 시장에서 어, 올랐습니다. 자, 우리 국내 시장 가보겠습니다. 국내 시장 어, 주식 지난주 금요일 생각보다 많이 빠졌습니다. 이제 반도체 공급 부족 이슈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공매도 재개 앞둔 불확실성. 따라서 코스피 사 개월 연속 하락했고요. 이제 외국인과 기관을 동반 순매도를 했습니다. 채권 시장이 미국 국채금리 상승과 외국인의 대규모 국채 선물 매도 공세에 영향을 받으면서 밀렸습니다. 자, 원달러는 지난주 금요일에는 천백십이 원 삼십 전에 한 주 거래를 마쳤습니다. 뭐 별다른 이슈는 없었고, 어, 천백십 원 밑에서는 아마 음, 저가 매수가 유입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또, 또 우리 외국인들 계속 이제 주식을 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겠, 보였습니다. 코스피도 이제 오늘부터 이제 공매도가 시작되죠. 공, 코스피도 삼, 삼천이백 선을 완전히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제가 볼 때는 어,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고민이 많은데, 이제 주식을 갖다가 전부 다 이제 매도를 할 것인가, 요 고민 하나. 두 번째, 어, 주식 중에 어, 일단 플러스 난 주식은 가져가고 마이너, 마이너스 난 주식은 어, 매도를 할 것, 손절매를 할 것인가, 요 부분. 세 번째, 가지고 있는 주식에 어, 한 오십 퍼센트만 어, 처분할까, 이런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조정이 되면은 많이 조금 더 많은 삼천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또 그리고 삼천이 무너지면은 이천팔백 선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그런 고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원달러 우리 코, 코스피가 빠지면은 이제 원달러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 되면은 지금 다시 또 어, 백이십 일 이평선을 갖다 넘어섰거든요. 그렇게 되면 천백이십 원까지는 갈 수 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아직까지는, 어, 박스권이기 때문에, 어, 성급하게, 어, 거래를 할 필요가 없다. 만약에, 어, 코스피가, 코스피가, 어, 코스피가 이천팔백까지 내려온다면은 원달러는 한, 제가 볼 때는 한 천사백까지, 천사백, 천백사십 원까지는, 어, 갈 수 있다. 이런 어떤, 어, 관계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공매도 이야기가 됩니다. 공매도 이제 생소한데요. 기관들은 옛날부터 이걸 많이 했습니다. 따라서 기관들은 뭐 빌려 가지고, 어, 팔고 했는데, 공매도 할 때 공매도 이제 수수료를 내야 되고요. 뭐 이 도표상, 도표를 보면은 뭐 간단합니다. 어, 이제 주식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삼성전자 주식을 갖다가 기관에 가서 주고 수수료를 줘야 되겠죠. 빌려 가지고, 어, 매도를 합니다. 매도를 하고 이 주식이 빠지면은, 어, 빠지면 그때 사가지고 대갚는, 다시 갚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래서 뭐 그림상에는 구십만 원 차이를 구한다 이런 식으로 뭐 심플하게 공매도를 하면은 돈을 벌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어, 도표 모양이 나오지만 사실상 이 시장에 들어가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또 공매도를 하려면은 이제 개인들은 뭐 저 투자협회에서 교육을 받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 투자협회 사실 이 부분들 잘 모릅니다. 왜 이런 식으로 규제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유튜브나 이런 데 가면은 공매도 위험에 대해서 다 잘 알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그 투자협회 들어가가지고 한 시간 뭐 두 시간 모의 거래를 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 시간에 투자협회나 이런 데서는 이제 공매도 대주를 하는 기관들하고 이 수수료를 갖다 싸게 할 수 있는, 그리고 분명히 이 마진을 달 겁니다. 마진. 이런 부분들을 갖다 협상을 하는 게 낫지. 뭐 공매도 그 조금 하는 부분 가지고 뭐 교육 뭐 삼십 분 교육 받아 가지고 뭐 큰 교육이 되겠, 도움이 되겠습니까? 계속 자기들 간섭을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어, 습성이 있는데요. 어, 제가 볼 때는 뭐 그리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공매도 지금 자기 돈 넣고 저기 그 손실을 감수하고 이 투자하시는 분들 더 잘 압니다. 예, 더 잘 알기 때문에, 어, 굳이 뭐 그런 식으로 뭐 삼십 분짜리 뭐 한 시간짜리 모의 트레이딩 한다고 해서 뭐 결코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스트레스만 줄 수 있습니다.
자, 불쌍한 개미들 일 년 이 개월 만에 오늘부터 공매도 재개. 따라서 이제 공매도 관련 그런 부분들을 챙, 어, 챙겨볼 필요가 있고요. 자, 이번 주 뭐 이슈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어, 커플란 연은 총재가 아마 테이퍼링에 대해서 일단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주 어, 가장 중요한 이슈는 어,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위원, 위원장의 연설이 있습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어, 긴축 정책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뭐 더 이상 또 그리고 월가에 또 우호적인 그런 이야기도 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어, 이, 현, 상황입니다. 일단 뭐 계속 했던 말을 갖다가 되풀이할 가능성이 있고요. 어, 에이디피 고용 보고서가 있습니다. 보고서가 있고, 그 다음에 비농업 부분 실업 고용, 이게 이제 신규 고용이 중요한데요. 어, 굉장히 좋게 나왔죠. 저희 지난달에 삼월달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어, 따라서 이번 달에는 한 일자리 수가 한 백만 개 넘어갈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어, 백만 이상 넘어가면은 사실 또 시장에 어, 또 큰 어, 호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런 부분들 어, 한번 살피보고 또 어, 투자를 하시면은 어, 큰 소실, 손실을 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상 국제금융시장 어, 서울 외환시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어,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